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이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우셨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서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성전에 빗대어 설명하신 적이 있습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그리하면 내가 사흘에 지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 장면은 스데반이 법정에서 신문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법정의 대적자들은 예수님은 성전을 파괴하는 자이며 그를 추종하는 스데반 같은 자들도 성전을 모독하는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스데반은 이와 같은 거짓 증언을 반박하기 위해 아브라함과 요셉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메소포타미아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직 자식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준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땅에 한 평도 땅을 가지고 있지 않는 아브라함에게 이 땅 전부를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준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다는 놀라운 영적인 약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았고 야곱은 요셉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에 살고 있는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셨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시기하여 아라비아 상인에게 요셉을 팔아버렸고 요셉은 애굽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많은 과정을 겪으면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자 야곱과 형제들이 양식이 있는 애굽 땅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야곱과 형제들을 불러서 애굽 땅에 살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애굽에서 죽자 가나안 땅 세겜에 묻히게 해주셨습니다. 요셉도 나중에 이곳에 묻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이들을 그렇게 가나안 땅에 오게 하셨을까요? 베들레헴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외면적으로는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 후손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내면적으로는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탄생하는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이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왜 이런 우여곡절이 있습니까? 한 평의 땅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후손에게 준다고 말씀하셨고 또 애굽으로 갔다가 사백 년을 살고도 다시 또 가나안 땅으로 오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시기로 한 약속을 지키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구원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이 이루어졌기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본받아 한번 남들에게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키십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린 서원의 약속도 반드시 지키십시다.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은 이루어졌으며 그 약속은 영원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약속을 지키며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